여러분, 더운 여름밤에 시원한 바람이 절실하지 않으신가요? 이제는 JKUOO 휴대용 목팬 Bladeless 사천 밀리암페어 USB 충전식으로 간편하게 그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bladeless 디자인 덕분에 머리카락이 끼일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어두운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엘이디 조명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USB 충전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어 쾌적한 여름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적당한 바람세기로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실제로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도 많이 들려오고 있네요. 이번 여름 JKUOO 목팬으로 시원함을 만끽하세요. 더운 여름 외출할 때마다 더위에 지치셨나요? 이 제품은 바로 USB 넥 선풍기 Vaneless 디자인 휴대용 여름 선물입니다. 이 제품은 날개가 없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손가락이 닿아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최대 육 시간 동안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매력적입니다. 제품 후기를 보면 많은 분들이 시원하면서도 조용하다는 점을 강조하십니다. 날개 없는 디자인 덕분에 소음 걱정 없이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이제 더운 날씨에도 넥 선풍기를 목에 걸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올여름 USB 넥 선풍기의 혁신적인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. 더운 여름날 시원함이 필요하신가요? 손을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USB 교수형 목팬 팔천 밀리암페어 미니 충전식 음소거 엘이디 디스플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목에 걸어 사용하는 팬으로 양손을 자유롭게 해주며 팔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합니다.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이 더해집니다. 또한 세 가지 공기 흐름 설정으로 원하는 만큼 시원하게 조절할 수 있으며 소음이 적어 극장 같은 조용한 장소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히 추천드리는 이 USB 교수형 목팬과 함께 시원한 여름을 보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새로운 차원의 편안함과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.